예. 아, 예. 자, 보여볼까요, 여러분? 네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10, 4, 5, 4, 3, 2, 1. 우측이요. 5, 4, 시간 많아요, 여러분. 3, 2, 1. 좋습니다. 5, 4, 3, 2, 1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포토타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여러분, 좋습니다. 이렇게 소중하게 찍어주신 사진들요, 개인 소장만 하지 마시고요. 뭐 예매하신 예매처 사이트 광고 후기나 뭐 블로그, SNS 등에다 후기 남겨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인스타그램 많이 하시죠? 네, 11분 하시네요. <laughs> 네, 좋습니다. 인스타그램에서 해시태그로 샵 김종욱찾기, 샵 저희 배우들 이름 태그해서 뭐 스토리나 뭐 게시물 같은 거 올려주시면요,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35만 원 상당의 좋아요와 댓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많이 참여해 주실 거죠? 네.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, 저희가 준비한 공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남은 하루 돌아가시는 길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마무리 인사 드려볼까요, 여러분? 네. 관객 여러분, 사랑합니다! 감사합니다. 안녕. 안녕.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, 이제 정말
사랑해야 할 때,
이제 정말
사랑해야 할 때,
이제. 감사합니다. 조심하세요.